사랑과 지혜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가 친구들과 관계를 맺으며 세상을 배워가고 있는 이 시기에 주님께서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춘기의 복잡하고 예민한 감정 속에서도 자녀가 건강하고 바른 관계를 맺게 하시고 서로를 이해하며 존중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지니게 하여 주옵소서. 미련한 자는 자기의 길을 옳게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주님, 자녀가 자기 고집을 앞세우기보다 친구의 조언도 들을 줄 알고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아는 지혜롭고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자녀가 잘못된 길로 이끄는 친구를 분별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친구들을 만나 하나님 안에서 더욱 자라나게 하소서. 악한 친구들과 어울리면 선한 행실이 망가지나니 속지 말라. 주님, 자녀가 친구를 따라가기에 앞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분별력을 갖게 하시고 진실하고 의로운 친구를 만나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진정한 우정을 경험하게 하소서. 또한 자녀 자신도 좋은 친구가 되게 하시고 자기 중심적인 말이나 행동으로 누군가를 아프게 하지 않도록 언제나 공감하고 배려할 줄 아는 성숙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인 저도 자녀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친구 관계로 인해 힘들어할 때 진심으로 귀 기울이며 함께 기도하는 동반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 자녀의 모든 만남 속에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길 믿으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